두 번째 만남. 서진과 준혁이 다시 우연히 만났다. 그의 순수한 마음에 서진은 흔들리기 시작했다. 복수를 위해 그에게 접근했지만 진심이 싹트고 있었다. 준혁에게도 상처가 있었다. 그 역시 깊은 샹코를 숨기고 살고 있었다. 두 사람이 서로의 비밀과 상처를 공유하기 시작했다. 하지만 준혁의 눈빛이 변하기 시작했다. 그는 서진의 정체를 알아차리기 시작하고 있었다. 복수와 사랑의 경계가 무너지는 순간이었다.